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단원 우리가 알아보는 지역의 역사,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64쪽부터 66쪽까지입니다. 자, 교과서 64, 65, 66쪽의 모습을 선생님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해 보는 과정에 대해서 한번 이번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여러분. 문화유산을 답사할 때도 지켜야 할 예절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렇죠. 대부분 다 잘 대답하고 있어요. 예절이 있습니다. 그럼 어떤 예절일까? 먼저 답사 장소에서 지켜야 할 관람 규칙을 확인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시끄럽게 하지 않고 조용히 질서를 지키며 문화유산을 관람하고 사진 촬영을 하면 안 되는 곳에서는 조사할 대상을 그리거나 글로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부분 어떤 지역에선 사진 촬영이 가능한 곳도 많은데 사진을 찍으면 안 되는 곳은 사진 촬영 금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걸 꼭 확인해서 문화유산을 답사할 때 지켜야 할 예절을 잘 지켜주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우리 교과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호네 모든 친구들과 경호 아버지는 고창 선운사에 도착했다고 하세요. 그럼 답사를 시작하기 전에 선운사 안내 지도에서 대웅전의 위치를 찾아봤습니다. 자, 여러분, 대웅전의 위치가 어디인지 여러분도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어디에 있어요? 맞아요. 여러분 대답한 바로 이곳이에요. 대웅전에 뭘 찾아봤죠, 우리 지금? 그렇죠. 위치를 찾아봤어요. 이미 우리는 뭘 시작한 걸까? 그죠? 답사를 이미 시작한 거예요. 답사 과정 중에서 첫 번째 과정인 문화유산의 위치를 한번 찾아본 것입니다. 그럼 이건 이제 이 다음으로는 어떤 과정이 있을까? 자, 교과서 65쪽입니다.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한번 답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창 선운사 안내 지도를 보고 찾아간 대웅전이에요. 이곳을 직접 답사해 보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대웅전을 답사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유산을 답사하는 과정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답사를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먼저 뭘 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그죠? 대웅전과 주변 경관을 함께 감상한대요. 즉, 전체적인 모습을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전체적인 모습을 보고 나서 그 다음 뭘 해야 될까? 두 번째로 대웅전 둘레를 천천히 걸으며 여러 방향에서 대웅전을 살펴본대요. 그럼 전체적인 모습을 확인했으니까 여러 방향에서 관찰도 한번 해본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이제 여러 방향에서 관찰을 했어요. 이제 뭘 해야 될까? 조금 더 자세히 관찰해야 되겠죠. 교과서에는 대웅전을 지을 때 어떤 재료와 장식을 사용했는지 자세히 관찰합니다. 맞아요. 자세하게 관찰해 보는 거예요.
자, 네 번째로는 대웅전 안을 살펴보고 대웅전에서 사람들이 무엇을 하는지 관찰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면 대웅전에 대해 궁금한 점을 문화관광해설사께 질문합니다. 사람들의 모습도 관찰하고 문화관광해설사가 있다면 해설사님께 이렇게 질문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옛날 사람들이 대웅전에서 어떤 소원을 빌었을까 한번 상상도 한번 해보자고 되어 있습니다. 옛날의 모습을 상상해 보고, 자, 대웅전을 한 번 더 둘러보며 여러 방향에서 사진을 찍거나 그림을 그려보는 거예요. 자, 그림 그리거나 사진 찍는 거 뭐 하는 거죠? 그렇죠. 기록하는 거예요. 그런데 꼭 사진이 아니라 그림을 그려도 된다는 거죠. 이렇게 여러 방법으로 기록을 했어요. 와, 이제 답사 과정 숨가쁘게 달렸는데 이제 마지막이에요. 다 기록했으면 이제 뭐 하면 될까요? 그렇죠. 정리하면 돼요. 답사를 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점, 더 알고 싶은 점, 느낀 점을 정리해서 여러분이 기록하면 돼요. 즉, 보고서를 이제 작성하면 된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하면 많이 어려울 것 같진 않죠? 그죠? 문화유산 위치도 일단 확인해보고 전체적인 모습도 확인해보고 여러 방향에서 관찰해보고 자세하게 관찰하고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하고 해설사께 질문하고 옛날의 모습도 상상해보고 여러 방법으로 기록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이런 과정들이 바로 답사의 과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답사를 했으면 마지막에 답사 보고서 작성이 있었잖아요. 어떻게 그럼 작성을 해야 할까? 경원의 모든 친구들은 고창 선운사 대웅전을 답사하면서 보고 들은 내용을 정리해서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작성했을까? 자, 먼저 어떤 항목이 들어갔어요? 답사 목적이 들어갔어요. 목적은 당연히 뭐예요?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문화유산 알아보기. 이건 다 같을 거예요. 답사 장소는 고창 선운사 대웅전이에요. 자, 고창 선운사 대웅전은 전라북도에 있는 거예요. 우리 지역이랑 좀 다르죠? 그럼 답사 장소를 여러분들 쓰면 될 거예요. 답사 날짜가 들어갔고 답사한 사람. 자, 여러분 답사할 때 여러분끼리 사실 못 가잖아요. 그래서 여기 봤더니 경호, 지혜, 우진, 라윤 이와 함께 누가? 그쵸. 경호 아버지도 같이 가셨네요. 준비물로는 체험학습지, 필기도구, 사진기, 휴대전화, 기록장. 사진기는 왜 가져갔을까요? 그렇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문화유산의 모습을 기록하기 위해서 가져갔어요.
답사 방법으로는 관찰하고 면담했어요. 누구를? 해설사님을, 그죠? 사진도 찍고 동영상을 찍을 수도 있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자, 답사를 이제 했으면 이제 그 다음으로는 바로 이제 답사 내용을 적어보는 거예요. 대웅전은 아름다운 선운산과 자연스럽게 잘 어우러져 있습니다. 돌과 나무를 반듯하게 다듬어서 절을 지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이 대웅전에서 부처님께 절을 합니다. 이거는 답사에서 여러분 본 거예요. 자, 그러면 새롭게 알게 된 점. 여러분 몰랐었는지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거. 대웅전은 보물 제290호이며 약 400년 전에 지어진 건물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옛날 사람들은 돌과 나무를 다루는 솜씨가 뛰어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선운사 대웅전의 벽과 천장에는 부처님과 화려한 모습의 용이 그려져 있습니다. 선운사에는 대웅전뿐만 아니라 석탑, 불상 등 다양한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답사 내용과 새롭게 알게 된 점을 적어줬어요. 자, 그리고 나서 더 알고 싶은 점과 느낀 점도 적긴 했어요. 더 알고 싶은 점으로는 고창 선운사에는 이렇게 대웅전만 있는 게 아니겠죠. 그래서 더 다양한 다른 문화유산도 알아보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했을 것 같고요. 느낀 점으로는 산속에 있는 대웅전은 자연과 잘 어울렸습니다. 화려한 벽화에서 당시 사람들의 뛰어난 그림 솜씨를 알 수 있었습니다. 대웅전이 지어진 지 약 400년이 지났지만 잘 보존되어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앞으로 잘 보존해 많은 사람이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느낀 점을 표현했어요. 이 느낀 점은 사실 여러분 뭘 쓰는 걸까? 우리 국어 시간 지금 사실과 의견 배우고 있죠. 맞아요. 여러분의 의견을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맞아요. 답사 보고서를 작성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정말 해봐야 될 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한 후에 답사 보고서를 작성하여 발표해 봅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답사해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여러분 답사가 뭐였죠? 여러분 기억나나요? 여러분이 직접 가서 문화유산을 보는 건데 지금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아무래도 직접 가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짜잔, 우리는 문화유산 랜선 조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요즘 텔레비전에서 랜선 여행 혹은 랜선 투어라는 말을 한 번쯤은 들어봤을 것 같아요. 자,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 전 지구를 여행해 볼 수 있죠. 자, 그것처럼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을 한번 찾아서 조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래 답사 과정과 답사 보고서 작성 과정은 다음과 같아요. 우리가 배웠던 거죠. 그런데 여기를 조금 바꿔서 랜선 조사 과정으로 바꿔볼게요. 그럼 문화유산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전체적인 모습도 확인할 수 있고요. 여러 방향에서 관찰도 가능해요. 자세하게 관찰하기도 가능해요. 그렇지만 우리가 직접 가는 게 아니니까 거기서 사람들의 모습을 관찰하기는 어렵긴 할 것 같아요. 또 직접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누구에게, 그죠? 해설사께 질문하기도 어려울 것 같긴 해요. 그렇지만 여러분 옛날의 모습은 상상할 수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기록하거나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랜선 조사 때는 이렇게 두 과정만 이렇게 조금 삭제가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이 과정을 그대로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 뭐 하면 될까요? 답사 보고서 작성을 하는 게 아니라 이것도 랜선 조사 보고서 작성으로 바뀌겠죠. 선생님 지금 답사를 랜선으로 조금씩 많이 바꾸긴 했어요. 랜선 조사 목적과 장소와 날짜와 답사한 사람. 랜선 조사를 한 사람이겠죠. 사실 이거는 조사 목적이랑 장소도 아마 대부분 각자 집이 될 거고요. 날짜는 당연히 원격 수업을 드린 날이기 때문에 이건 다 동일할 것 같아서 이제 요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필요한 준비물은 랜선이니까 뭐가 있을까요? 선생님 나눠준 학습지와 인터넷 가능한 스마트 기기가 있으면 돼요. 조사 방법은 당연히 뭐예요? 그죠? 검색인데요. 여러분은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 사이트에서 검색하게 될 거예요. 검색하는 방법도 선생님이 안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조사 내용, 새롭게 알게 된 점, 더 알고 싶은 점, 느낀 점 등을 한꺼번에, 그러니까 요 네 가지를 따로따로 구분해서 적는 게 아마 여러분이 어려울 것 같아서 조사 내용, 알게 된 점, 더 알고 싶은 점, 느낀 점은 한 칸에 같이 쓸 수 있도록 선생님이 학습지를 만들어 봤습니다. 자, 바로 이런 학습지예요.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조사하여 소개하기라고 되어 있어서 입장 안내 방법도 선생님 다 적어놨어요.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문화재 고수에서 우리 지역 문화재 찾기를 클릭하고 문화재 종목별 검색을 클릭하면 돼요. 그럼 여기에 지금 선생님이 정림사지 5층 석탑 해놨죠. 그럼 여러분도 정림사지 5층 석탑을 입력하고 알게 된 내용을 정리하면 되는데, 여러분 우리 첫 시간에 문화재 종류, 유형 문화재, 무형 문화재에 대해서 배웠죠. 유형은 당연히 뭐가 있는 거, 형태가 있는 거, 무형은 형태가 없는 문화재. 그럼 여러분 이것도 적고 지정번호도 다 검색을 해보면 다 나와요. 그리고 사진 및 위치 지도의 표시하기인데요. 선생님이 사진을 미리 넣어주긴 했어요. 이런 예시에는. 자, 위치라는 거는 과연 정림사지 5층 석탑은 충청남도에 있는 여러 도시들 중에서 어디에 있을까? 그 도시를 찾아서 동그라미를 쳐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조사 내용, 새롭게 알게 된 점, 더 알게 된 점, 느낀 점을 쓰면 되는데요. 자, 바로 이제 여러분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에 들어가서 검색하는 방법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검색창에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이라고 이렇게 검색을 하면 바로 윗부분에 나와요. 그럼 어린이 청소년 문화재청으로 들어가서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이 문화재 초보, 문화재 종류, 문화재를 배워요, 움직이는 민속동화, 만화로 보는 박물관 여행. 여기에도 보면 아래쪽에 문화재 종류도 많이 나와요. 유형, 무형, 기념물, 민속문화재. 그리고 문화유산으로 배운 한국사도 있고요. 한국의 세계유산 애니메이션도 있어요. 여러분이 랜선 조사를 마치고 난 다음에 여기 문화재청에서 궁금한 것들을 많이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 문화재 고수로 가서 우리 지역 문화재 찾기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지역 문화재를 눌렀더니 바로 사실 위에 있어요. 문화재 종목별 검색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이렇게 딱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각 종목별로 있고 지역별로 나오는데 여기에서 아까 우리 뭐였죠? 정림사지 5층 석탑이었어요. 5층 석탑이라고 치고 검색을 하면 자, 이렇게 나오네요. 충남 부여군에 있네요. 자, 위치도 알았어요. 그럼 여기 한번 눌러볼까요? 자, 국보도 제9호라는 것도 알았어요. 이제 국보 제9호고요. 자, 분류와 수량 이런 것들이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아, 저는 잘 이해가 안 돼요 하는 말은 적지 마세요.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거. 여기 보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설명이 되어 있고 나레이션은 설명이 가능하고요. 이미지도 다 되어 있고요. 자, 이미지가 이렇게 많아요. 선생님 얘기했죠. 우리 여러 방향에서도 볼 수 있어요. 여러 방향에서도 볼 수 있고 자세하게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동영상, 정림사지 5층 성탑에 대한 동영상 설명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진을 이렇게 아래에서도 볼 수 있는데 여기 윗부분에서 바로 이렇게 눌러도 돼요. 그러면 아래쪽 부분이 보이고요. 전체적인 전경. 자, 이런 모습도 좀 더 자세하게 보이죠. 여기는 5층 석탑 우측이에요. 자, 여기는 정면에서 바라본 거 이렇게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분이 찾은 상태에서 또 이제 문화재 종목별 검색에서 선생님 준 학습지를 찾으면 되겠죠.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이 준 마지막 학습지에는 문화재 명칭이 들어있지 않아요. 왜 그럴까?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고 싶은 거 찾아보라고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우리 지역 문화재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처음부터 다시 보면은 문화재 고수에서 우리 지역 문화재 찾기로 들어가도 돼요. 여기에서 어디를 찾으면 될까요? 그렇죠. 충청남도를 선택해 줍니다. 충청남도를 선택하고 우리 지역은 어딜까요? 그렇죠. 아산이에요. 아산을 선택하면 와, 이렇게 많은 문화유산이 있습니다. 자, 이 중에서 여러분이 우리 이순신은 사실 아까 난중일기 하나 있으니까 이순신은 하지 말고요. 이순신을 제외한 나머지 문화유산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여러분이 잘 한번 정리해 보길 바랍니다. 선생님이 말한 학습지가 바로 이거예요. 우리 지역의 문화유산 조사하여 소개하기인데 여기에는 선생님이 문화재를 검색할 때 어떤 문화재를 검색해야 하는지 문화재 명칭을 쓰지 않았어요. 여러분이 정해서 조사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 여기 사진이랑 그림 그리기가 있는데 선생님 저는 사진을 출력할 수가 없어요 하는 친구들은 사진 없어도 돼요. 그림을 그리면 돼요. 자, 근데 선생님 저희 집은 사진 출력이 가능해요 한 친구는 출력을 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조사 내용과 새롭게 알게 된 점, 더 알게 된 점, 느낀 점 여러분이 잘 정리해주면 됩니다. 여기까지 하면 선생님의 이제 영상 수업은 이제 끝이 났어요. 여러분 모두 랜선 조사 잘 할 수 있겠죠? 이 랜선 조사가 잘 돼야지 다음 시간에 문화유산 소개 자료를 잘 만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금방 또 만날 거긴 하지만 이제 영상을 멈추고 랜선 조사를 잘 시작해 주길 바랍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